고통이 있으리라. 갈라디아서의 에베소서 말씀에 또 한 번 해산하는 고통이 있으리라. 또요, 야고보서 1장 18절 보시면 내가 말씀으로 너를 낳았다.
아멘.
이 말씀을 듣고 믿음의 아이를 낳은 것이 이게 영이에요.
아멘.
이 영도 모르고 영도 없으면서 그냥 육하고 영이요. 아주 목사님들 설교 아예 손가락이 아예 이렇게 아예 아주 버릇이 됐더만 아주 목사님들이 육과 유명한 목사님들이에요. 육과 우리 영혼이 잘 돼야 됩니다. 둘이 잘 돼야 됩니다. 천만에요. 육과 혼과 영 세 사람이 잘 돼야 됩니다.
아멘.
셋입니다. 셋.
아멘.
둘이 아니에요. 셋이에요. 셋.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에 있잖아요. 육과 혼과 영이 예수 그리스도 영광 안에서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기록이 있는데 성경이 있는데 왜 자꾸 들으라고 말씀하십니까? 영을 못 보신 거예요. 영은 이렇게 믿음으로 말씀으로 낳은 아이예요. 이제는 이 영은 뭘 먹고 살아요? 말씀 먹고 기도 먹고 찬송 먹고 헌금 먹고 축도 먹고 전도 먹고 선행 먹고 봉사 먹고.
아멘.
이럴 때 내 영혼이 지금 자라고 있는 것이고 내 육과 혼은 이 모습 똑같아요.
아멘.
이 나이 똑같아요.
아멘.
그래서 이 혼이 성령님에 잡혀 있을 것인가, 아니면 마귀 귀신에게 잡혀 있어서 마귀 종노릇 할 것인가, 성령님 종노릇 할 것인가. 성령님을 종노릇 하시면 영도 살고 육도 살고, 마귀의 종노릇 하면 내 육도 망하고 영도 죽고.
아멘.
이 마음이요, 이 혼이요, 혼. 이걸 모르셔요. 그러나 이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주님이 보여주셨으니까 알지.
아멘.
이상 중에 날마다 데리고 다니면서 봤으니까 알지. 그래서 제가 여러분 신망하는 이유는 뭐예요? 병 고치는 거, 귀신 쫓는 거요? 그것도 좋지만 여러분 영을 건져주고 아까 말씀하셨죠. 이 쭉정이를 알곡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아멘.
쭉정이를 알곡으로 만들려고요.
아멘.
또 그리스도 영으로 믿음으로 낳게 하려고요.
아멘.
이 믿음으로 낳지를 못해요. 뭐 때문에요? 헌금 때문에요. 아까워서 못 드려요. 번제요. 여러분 생명이 맞바꿀 수 있는 예물을 한번 번제를 드리세요. 제가 날마다 말씀드렸죠. 왜요? 이 번제를 드림으로써 저 원수마귀가 거짓아비가 떠나가더라고요.
아멘.
그리고 누가요? 주님이 나를 주장하시고.
아멘.
주님이 아까 말씀하셨 저한테 이제는 알았다. 네가 네 폐물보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한 걸 알았다. 날마다 헌금 이야기하니까 잘못됐다 뭐 됐다 예 여러분들이라고 전하는 거 아닙니다. 내가 보고 들은 거, 내가 내 폐물 드림으로써 주님은 이제는 알았다. 돈보다도 폐물보다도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는 거 알았다. 내 영이 나왔잖아요. 내 영이.
아멘.
믿음으로 나왔잖아요. 믿음으로.
이제는 이것을 보화를 갖다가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이제는 이 진주요. 이제는 제가 제 영이 제가 누구를 전도 하나 해서 이 알곡으로 만들 때마다 이 진주요. 내가 여러분 하나 한 영혼 영혼을 예수를 잘 믿게 해서 하나님 백성으로 내가 건져놨으면 13장 45절 보시니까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하는 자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 내가 여러분을 한 영혼 영혼 전도를 해서 정말 알고를 내가 잘 키우고 있으면 주님이 나에게 진주 하나씩 주더라고요. 진주요. 진주, 이 목걸이 알맹이를 하나씩 주시더라고요. 주시면서 나는 하나하나 이제 끼는 거야 이제. 오늘 누가 하나 전도했어. 오늘 하나 알곡으로 만들었어. 진주 하나만 주시면은 나는 또 가서 내 영이, 내 혼이, 내 영의 세계에서 지금 영의 세계에서 보고 들은 것을 지금 전하는 거예요. 내 영이 갖다가 진주 하나 주시면 그거 받았고 내가 이 목걸이로 만들고 있어요. 끼는 거예요. 끼어서 뭐예요? 그냥 면류관을 만들어서 주님을 하실 때 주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아멘.
이 진주를 값진 것을 다 장사했어요. 나의 모든 소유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드렸더니 주님 뭐라 내 믿음의 아이를 낳았어요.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 돈 가지고 절대로 이 아까운 물질 드리지 못하면 이 아이 믿음 낳지 못합니다. 이 아이가 믿음의 아이더라고요. 배는 이렇게 우리 마태복음 말씀을 보시면 배부른 자 화가 있다. 젖 먹는 자 화가 있다. 히브리서 말씀은 6장 말씀 보시면 젖 먹는 자는 신령한 것을 맛보지 못한 자라고 했어요. 아이는 낳는데 아직도 젖만 먹고 있어. 그래, 이 젖만 먹고 있는 아이가 주님 오실 때 나팔소리를 어떻게 들어요? 그래서 화가 있고 말씀을 많이 알고 있어요. 근데 낳지를 못했어요. 왜요? 이 믿음은 모든 세상적으로 너무 아까워요. 봉사도 헌금도 너무 하나님께 마음을 맡기지 못하는, 낳지 못하는, 말씀을 많이 알고 있어요. 순종이 안 돼요. 순종이. 이제는 저에게 바닷가로 데려가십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은 그물과 같으니, 이제는 바닷가로 데려가셔요. 바닷가, 넓은 바다예요. 바다인데 예수님이 지나가시니까 이 바다가 땅으로 변해버리네. 넓은 길로, 그 넓은 바다인데 땅으로 변해요. 땅으로. 바닷가인데 땅이 주님이 물 위에 걸어가시는데 땅으로 변해. 길로 변해. 길로. 그러니까 저도 그 뒤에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한참 가시다가 가운데 딱 바다 가운데 서셔요.
예수님 말씀 안 하셔요. 말씀 안 하시는데 가운데 딱 섰는데 바닷속에 있는 물고기 한 마리가 예수님 앞으로 바닷속에 있는 모든 물고기를 다 이끌고 나오는 거예요. 그럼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이 피어내려요. 항상 말씀을 모르니까 저는 항상 말씀을 피어서 이 성경 자체가 공중에서 피어있으면서 이걸 보면서 그 과정을 저에게 바닷가며 이 논이며 알곡 추수며 이걸 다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 저는 뭐요? 말씀 천국 지옥 간증이라기 전에 저는 말씀과 말씀 속에 있는 천국 지옥을 간증하는 거예요. 말씀 간증이에요. 저는 말씀 간증. 내가 신학을 해서 뭐 이 목사가 됐으니까 들어서 전하는 거 한 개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만 계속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나를 따르라 하시면서 바닷가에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에 공중에 내려오고 이 많은 물고기들이 예수 앞으로 다 한 마리가 끌고 나오니까 그걸 보여주시면서 윤정아 보았느냐? 지금부터 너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라.
아멘.
저 물고기 한 마리가 바닷속에 있는 모든 물고기로 내 앞으로 이끌고 나오듯이 너도 지금부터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라.
아멘.
아멘. 그리고 한쪽을 봤더니 벌거벗은 남자가, 벌거벗은 체격도 좋은 남자가 물속에, 맑은 물속에 깎고 이렇게 누워있어요. 손 들고 다리 들고 이러고 들고 누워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거 사람이 있어요. 사람이 빠졌어요. 주님 조용히 하래요. 저건 사지로 내려가는 문, 너희들을 유혹하려고 지키고 있는 마귀니라. 이 물속에 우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 마귀도 지금 사지로 내려간 이 문이 있어요. 사람이 이렇게 누워있어요. 사람이 다리 들고 손 들고 벌거벗고 이렇게 누워있는데 그 밑에 구멍이 있어요. 사지로 내려가는 저 음부로 끌고 가는 통로. 저건 사단이다. 마귀다. 조용히 하라. 주님이 오실 때까지는 이 마귀들과 같이 살아요. 그랬더니 여러분이 말씀대로 사시고 순종하시고 인도를 받으시면 이런 귀신과 마귀들의 올무의 사지로 내려가지 아니고 잡혀가지 않고
아멘.
주님이 주의 종들을 보내주셔서 추수꾼을 보내서 내 양을 키워라.
아멘. 아멘.
내 양을 돌봐라. 뭐 내 양이라고 그랬습니까?
아멘.
예수님 양이요. 예수님 양이요.
아멘. 아멘.
한 영혼 영혼 이 진주가 한 영혼을 내가 전도하고 내가 저 영혼을 잘 알고 키우면은 내 혼이 그 일을 하고 있어요. 내가 나가서 전도를 해서 저 영혼에게 성령사를 베풀고 알고로 잘 키우고 이 말씀을 증거했더니 나에게 진주가 하나 주셔요. 그러면 나는 또 가서 진주 또 목걸이 하나 끼워놓고 또 가서 전도하고 기도해주고 저 영혼도 잘 전도하면 또 하나 구슬을 또 하나 주시 진주를. 그럼 나는 또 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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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고. 이 진주가 여러분의 영들의 영이에요.
아멘.
그리고 우리 앞에는 주님 앞에 상급이고요.
아멘.
한 영혼 영혼을 진주를 하나씩 한 영혼만 살려놓으면 건져놓으면 나에게 진주를 주셔요. 나만 그러셔요? 여러분도 똑같다고요.
아멘.
이제는 그물에 가득하게 이제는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저에게 바닷가로 데려가셔서 그물을 던지라 하셔요. 넓은 바닷가에 빛이 잘 나는 넓은 바닷가에 제가 그물을 던져요. 던져서 어마어마한 물고기를 그물을 끌어내요. 물고기가 가득해요. 끌어내서 그 모래사장에 앉아서 제가 하나하나 골라내요. 좋은 물고기, 나쁜 물고기는 집어 던져버리고 또 좋은 물고기에다 놓고 나쁜 것은 던져버리고 좋은 건 놓고 나쁜 건 던져버리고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지금 이 과정을 제 영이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주님이 데려가셔서 나보고 이 과정을 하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지금 내 혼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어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어 버리느니라. 지금 내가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좋은 것은 여기다 놓고 나쁜 물고기는 계속 던져요. 놓고 던지고 놓고 던지고 놓고 던지고 그러니까 그물 속에 물고기를 내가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혼자 이러고 하고 있어요. 이 놓고 좋은 물고기 놓고 던지고 놓고 던지고 놓고 던지고를 계속 이 반복을 내가 모래사장에 앉아서 하는 거예요.
아멘.
버리느니라. 세상 끝도 이러하느니라. 천사와 와서 의인 중에 악인을 갈라내요. 지금 의인과 악인을 갈라내는 거예요. 지금 좋은 물고기, 나쁜 물고기, 좋은 물고기, 나쁜 물고기를 지금 갈라내는 거예요. 던져버려요. 던져요. 이제는 나쁜 물고기 어디로 갑니까? 풀무불에. 악인들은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아멘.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이다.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은 풀무불이요 지옥이요.
지옥이 얼마나 뜨겁고 얼마나 유황불이 얼마나 큰지 이글이글거린지 그 지옥불에 들어가는 저에게 딸, 날 따르라. 근데 지옥불에 그냥 유황불에 아까 바다에 물인데 주님이 지나가시는데 그냥 길이 나듯이 저에게는 여기다 잘 따라 하시는데 뭐예요? 이게 다 유황불인데 저걸 어떻게 들어가? 주님이 철판을 깔아주셔요. 구멍 뽕뽕 난 철판. 내 높이, 내 어깨 높이, 이 높이, 넓이 쭉 깔아주시면서 들어가 보는 거예요. 나는 걸어가는 거예요. 주님은 항상 앞으로 가시고 나는 뒤따라오고 보는 거예요. 이쪽 저쪽 봐요. 제가 봐요. 저는 사람들이 무시무시한 거 보고 가시는데 저는 아니에요. 저 사람 불 속에 있어요. 불 속에 있는데 이글이글 뜨거운 활활 타고 있어요. 유황불이 타고 있는 이 불 속에 사람이 저는 뭐 으시으시하다 뭐하다 그런 건 보이지 않고 이글이글 끓는 불가만 지옥불인데 거기에 사람이 있다는 걸 내가 알아. 아, 저 사람 술 마시고 회개치 않고 왔구나. 노름하고 회개치 않고 왔구나. 근데 그 과정에 이 세상에 살았을 때의 그 과정이 보여요. 저 사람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고 어떻게 살았기에 지옥에 와 있나. 그 사람은 술 마시고 술병 들고 흥청흥청 돌아다니면서 흥청거리면서 여자를 꼬시는 거예요. 유혹하는 거예요. 취해가지고 여자들 여기 모여있고 술 마시는 사람 여기 모여있고 짜짜짜짜짜 뭐야 짜짜거리고 앉아있으면 술 흥청흥청 마시면서 돌아다니니까 가시면서 또 여자들 건드는 거예요. 이런 모습. 아, 저 사람은 술 마시고 회개치 않고 왔구나. 저 사람은 간음하고 회개치 않고 왔구나. 저 사람은 도둑질하고 회개치 않고 왔구나. 저 사람은 사기치고 회개치 않고 왔구나. 여러분, 이런 것들을 다 끊고 이런 영혼들이 다 지옥에 있다는 거. 주님은 말씀 안 하셔요. 나만 그냥 지나가 보라는 거예요. 주님 말씀 안 하셔요. 아, 술 마시고 회개치 않고 왔구나. 도둑질하고 회개치 않고 왔구나. 거짓말하고 회개치 않고 왔구나. 여러분, 계시록 21장 8절에 모든 우상 숭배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 속이는 자, 간음하는 자, 이런 자들은 뭐요? 영영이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 있으리라.
아멘.
유황불에 있다고요. 그런 자들이 저기 있다고요. 그런 자들이. 저는 무시무시하게 뭐 지옥이 어떻다. 저는 지금 뜨거운 유황불에 지금 지옥불에 지금 서 있는 거예요. 주님과 그 철판 깔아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옥 속에는 누가 있다는 거. 뭐 다 뭐가 붙었어요? 술 마시고 회개치 않고 왔구나. 노름하고 회개치 않고 왔구나. 거짓말하고 회개치 않고 왔구나. 간음하고 회개치 않고 왔구나. 제 입에서 뭐가 나왔어요? 회개요.
회개는 뭐예요? 내가 술 마시고 예수를 믿고 끊는 것이 회개예요.
아멘.
예수 안 믿고 저 끊지 않고 술을 끊지 않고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지옥 유황불에 있다고요. 저희가 그거 보여주신 걸 뭐 하라고요? 세상 밖에서 나가 전하라고요. 회개요. 여러분 술술술술 하시는데 예, 절대로 술을 마시고 천국 못 갑니다. 왜요? 술 자체가 뱀이고 구더기니까요. 내가 술 끌어안고 뱀 끌어안고 구더기 끌어안고 내가 어떻게 천국 갑니까? 그 거룩한 날에 한 점도 흠도 없는 자가 천국 가리라.
아멘.
풀무불에 던진다고 이제 던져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그러므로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것 옛것 그 곳간에 내어 보내는 집주인과 같으니 주님이 새것과 옛것이 예수께서 이 비유를 마치신 후에 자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돌아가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저희가 놀라 가르치되 이 사람은 이 지혜와 이 권능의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예수님께서 이 비밀을 전하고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있는데 이 지혜와 능력이 어디서 나왔느냐고요. 저 역시 마찬가지요. 제가 사람에서 배웠어요. 아무것도 제가 지금 계속 증거하고 있는 것은 이제 한 달이 한 달 주님이 찾아오신 거 한 달 보여주신 거 제가 지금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불교, 천주교, 남묘령교, 통일교 무당고 믿고 있던 나에게 찾아오셔서 창세에서 계시록까지 가르치시면서 보여주시면서 이상 중에 데려가셔서 천국 지옥 다 보여주시고 삼위일체 하나님에서 간증하게 알려주시고 여러분 육과 혼과 영을 알려주고 저 용을 알려주고 이런 것들을 뱀을 알려주고 뱀이 무엇인지 용이 무엇인지 저 개, 돼지, 소, 고양이들이 여러분 혼의 세계에서 어떻게 우리를 죽이고 있는지 방해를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어디에서요? 여러분 제가 전하는 것들을 여러분이 먼저 예수 믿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은 제 말이 틀렸나요? 이 능력은 권능은 어디서 났느냐? 예수님의 목소리 아들인 줄 아는데 저 능력과 저 지혜가 어디서 나왔느냐고요. 어디서 나왔어요? 하나님의 능력이죠. 하나님의 신을 받지 않고서는 성령을 받지 않고서는 이 성경을 풀 수가 없습니다.
아멘.
이 성경은 성령님이에요.
아멘.
저에게 다 가르쳐 주시고 요한일서 5장 7절 말씀 펴주시고 나는 진리의 영 증거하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진리의 영 성령이다.
아멘.
성령님이 날 가르치신 거예요.
아멘.
그러니 무슨 내 말을 갖다가 전하는 말에 뭐 사이비니 잘못됐느니 잘됐느니 여러분이 어떻게 무슨 판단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성령 훼방죄에 걸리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성령 훼방죄에 걸리니까 안 들으시려면 그냥 가만히 계시라고요.
사이비니 뭐 잘못됐느니 그런 말씀 하지 마시고. 왜요? 주님은 안 듣는 여러분을 위해서 나를 보내신 것이 아니라 그 중에는 보낸 자가 있고 그 중에는 믿는 자가 있고 듣는 자가 있다. 그들을 대적, 너를 대적한 자를 위해서 내가 예레미야 우리 저에게 1장 에스겔 1장 3장 펴주시면서 내가 네 말을 화강석처럼 굳건하겠다.
아멘.
그들이 너를 대적해도 그들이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나를 어떻게 이겨요? 내 안에 성령님을 어떻게 이겨? 나를 뭘 대적하셔요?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데 성령님의 성경을 풀어주시고 성령님이 말씀하시고 성령님의 손을 얹을 때 성령님이 치료하시고 성령님이 귀신 쫓고 하시는 건데 뭐 나를 보시고 나를 비방하시는 거예요.
아멘.
나를 무시하는 거예요. 내 안에 성령님이 하시니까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발견하시라고요.
아멘. 아멘.
사람을 보시지 마시고 뭐 무슨 헌금, 무슨 헌금, 예, 헌금 드리셔야 돼요. 나 다 드리라고 그랬잖아요. 다 내놓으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생명과 맞바꿀 수 있는 예물을 여러분 번제를 드리셔야 된다고요.
아멘.
저 생명, 저 옛 용하고 거짓 아비하고 이제는 알았다. 돈보다도 폐물보다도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는 거 알았다. 그 풍요잖아요. 이게 네 영이다. 이제는 네 영을 나에게 맡겨라. 제가 아낌없이 다 드렸더니 이제는 돈도 아니고 폐물도 아니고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것을 알았으니까 이제는 네 영을 나에게 맡겨라. 이제 맡기니까 예수 믿기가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여러분은 목사님 힘드시죠? 힘드시죠? 자꾸 하시는데 아니요. 저 힘들지 않아요. 내 영은 주님이 데리고 계시니까. 주님이 돌보고 계시니까. 저는 그냥 주님이 하라 가라 하라 가라만 순종만 할 뿐이에요. 전하라면 전한 것이고 내 말을 네 입에 뒀고 내 말을 네 손에 뒀으니 기호를 삼았으니 가서 말씀만 선포하고 손만 내밀어 손만. 오늘 조찬기도회 나라와 구국 조찬기도회를 오늘 다녀왔는데 제가 대표기도를 드리면서 헌금기도 드리면서 헌금기도 드리면서 리와이단 뱀, 꼬불꼬불한 뱀, 이사야 27장 그 뱀을 죽여야 돼요.
아멘.
이건 여러분 거짓 아비 집집마다 다 있어요. 주님이 이걸 죽이라 하시니 아버지 이 드려진 이 예물 속에 혹여나 저 리와단 뱀, 꼬불꼬불한 뱀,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지 않고 예물 드린 자가 있거든 아버지 이것을 죽여주시고 하나님 밭을 갈아주셔서 이 말씀에 저분들의 마음의 소원들이 무엇인지 제가 날마다 기도드리죠.
아멘.
만배를 갖다 7번 제가 기도드리잖아요.
아멘.
그렇죠. 그리고 헌금기도 하고 드리고 내려왔어요. 저를 비웃는 것인지 내 안에 능력을 인정을 하시는 것인지 오늘 또 목사님 용 머리 죽이셨나요? 예, 당연하죠.
그냥 예배가 아니에요. 그냥 기도가 아니에요. 당연히 거친 곳에 있으면 죽이죠. 대적할 수가 없어요. 내 안에 성령님 모시고 다닌다니까요.
아멘.
죽였나요? 비웃는 것인지, 인정을 하시는 것인지, 능력을 인정을 하시는 것인지, 비웃는 것인지. 오늘 또 용의 머리를 죽였나요? 예, 쫓았나요? 예, 쫓았나요? 하셔. 아니요, 나는 쫓는 게 아니에요. 불로 머리를 불로 다 태워버리는 것이지. 태워버리지 저는 쫓지 않습니다.
아멘.
제가 기도드릴 때 용 머리, 용 자체가 불덩이가 돼버려요. 불덩어리. 빨갛게.
아멘.
그리고 주님 뭐라 하셔요? 윤정아 다 태웠다. 네 손에 죄를 털어라. 보면 죄예요. 아까는 빨갛게 있었어요. 그 용의 형상이 있었어요. 머리에서 발끝까지. 그걸 다 태우시고 윤정아 다 태웠다. 털어라. 그러면 손 보면 죄만 남아있어요. 털어라.
아멘.
주님이 해놓으셨다고요.
아멘.
용의 머리를 불로 태워버려 주시고 다 태웠으니까 죄가 됐으니까 손 털어라.
아멘.
제가 어떻게 알아요? 주님이 하셨으니까 눈으로 보여주시니까 제가 당당하게 이러고 다니죠.
아멘.
용의 머리를 죽입니다.
아멘.
여러분 가지고 있는 저 선악과를 따먹게 옛 용을 죽인다고요.
아멘.
쫓는 게 아니에요.
아멘.
은사 때는 저것도 싸우지도 못하죠. 감히 용하고 어떻게 싸워요? 저 거짓 앞에 그 용을 제가 어떻게 싸워요? 여러분이 어떻게 싸웁니까? 뭘로요? 주님의 권능으로.
아멘.
예수님이 가르치실 때 저 지혜와 그 지혜와 그 능력은 어디서 났느냐? 어디서 났느냐고요. 하나님이 주신 능력. 그 능력을 우리도 받아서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모친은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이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의 고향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아니함이 없느니라 하시고 저희 믿지 아니함을 인하여 거기서는 많은 능력을 행치 아니하시니라. 여러분 믿으실 때 치유도 빨리 되는 것이지.
아멘.
여러분 믿지 아니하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여러분이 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 감사하시면 감사 예물과 신뢰만 하시라고.
아멘.
여러분 해야 할 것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아멘.
또 감사 예물이냐고 또 여러분 듣는 사람 또 대적하십니까? 그 성령 훼방죄 걸리니까 제가 언젠가 또 내가 헌금에 대해서 쭉 헌금 제가 간증할 것입니다. 예물 드려야 됩니다.
아멘.
번제 드려야 돼요.
아멘.
회개물 드리셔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했더니 자꾸 비방하시는데 그 훼방죄 걸리시니까 제가 다음에 내가 성령 헌금에 대해서 내가 또 내가 하니까 증거할 텐데 그때는 여러분 듣고 또 뭐라고 말씀하실지 보세요.
제가 전하는 말 대적하지 마시고 안 들으려고 여러분 위해서 대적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 대적하고 있는 그 심령을 위해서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는 듣는 자가 있다.
아멘.
그 중에는 듣고 순종하는 자가 있으니까 그를 위해서 내가 너를 보냈으니까 개의치 말라.
아멘.
개의치 않아요. 여러분이 아무리 비방을 하고 나한테 사입이다 뭐다 아무리 유명한 목사님이 신학자 박사가 한다 해도 나는 개의치 않습니다.
아멘.
내 머리 이마에 화강석까지 굳건하게 했으니 새벽까지 굳건하게 했으니 너희는 개의치 말라. 네 안에는 내가 있느니라.
아멘.
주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 성령님을 누가 이겨요? 누가 어떤 신학 박사가요? 어떤 율법 선생이 어떤 누가 이겨요? 저를 내 안에 성령님을. 저는 그냥 껍질 뿐이에요. 저는 그냥 도구예요. 도구. 내가 전할 때 그 능력이신 그분이 하시는 것이지 제가 뭐요?
아멘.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이에요. 성령님이 떠나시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불교, 천주교, 남묘교, 통일교, 무당, 굿 다 그런 것은 구원이 없다는 걸 제가 믿었으니까 제가 믿었으니까 그 말씀으로 찾아오셔서 불교는 뭐라 했습니까?
아멘.
시편 115편 1절에서 17절. 이사야 그 뭐야? 천주교는 이사야 38장 뭐야 17절 8절. 모든 우상 죽은 자가 하나님께 찬양하지 못하고 음부에 내려간 자가 하나님께 사례하지 못하리라. 근데 죽은 자 놓고 불교나 천주교나 기도드리잖아요. 죽은 자 놓고 돈 놓고 극락세계 못 갔으면 지옥에 있으면 극락세계 올려줄게. 돈만 가지고 니네는. 천주교도 죽은 자 놓고 연옥에 못 갔으면 우리가 기도드리면 돼. 헌금 내고 기도드리면 된다. 죽은 자 놓고 기도드리고 우리 기독교도 기도드리나요? 여러분도 기도하고 계시나요? 헌금 드리고 우리 부모님 자녀들이 형제들이 지옥 갔으면 하나님 천국에 올려주세요. 이 감사의 말 그들 불쌍히 이제는 불쌍해요. 정말 올려주세요 하고 헌금 드리는 기독교인도 있나요? 그건 가짜입니다. 한번 천국 갔든 지옥 가든 꿈으로도 올 수 없습니다.
아멘.
이 귀신들이 마귀들이 장난치는 것이고 귀신들이 마귀들이 장난치는 것이기 때문에 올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을 증거하실 때 이런 선지자들한테 제사장한테 배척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도 배척을 받으셨다고요. 예수님이 잡아다 준 사람이 누구예요? 십자가 달리게 하신 사람이 누구예요? 서기관과 제사장들이에요. 제사장들이. 여러분 성경 말씀을 믿으시고 저도 보고 들은 것, 저도 천국 지옥을 보고 온 제가 우리 계시록의 21장 8절에 거짓말하는 자 지옥불에 던지우리라 하시는데 내가 여러분 믿게 하려고 무슨 거짓말을 합니까?
아멘. 아멘.
저희가 보고 들려주신 것만 저는 전할 뿐이니까 여러분 들으시면 들으시는 거고 안 믿으면 안 믿는 것이고, 그러니 성령 훼방죄에 걸리도록 뭐 사입이다 이단이다 그런 소리는 하지 마시라고요.
아멘.
안 믿으시면 안 믿으세요. 제껴 놓으시라고. 저를 제껴 놓으시라고. 여러분 안 믿는 여러분을 위해서 증거하는 것이 아니니까. 믿는 자를, 저를 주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너를 믿고 따르지 않는 자는 나를 믿고 따르지 않는 자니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래요. 나를 믿지 않는 것이 아니라, 너를 믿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나를 믿지 않는 것이니라. 예수를 믿지 않는 거래요. 그런데도 뭐요? 자기네 신들은 예수 믿는다 하죠. 자기네들은 제사장이라고 그러죠. 이와 같이 성경 있는 것을 여러분에게 증거했습니다. 이와 같이 알곡과 쭉정이 좋은 물고기 나쁜 물고기 전도하시면 진주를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하나 여러분 하나 한 영혼 영혼마다 유익되게 하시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셨다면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한 영혼 영혼마다 보석 진주를 주십니다.
아멘.
이렇게 하나하나 끼워서 목걸이를 만들어서 주님 나라에 가실 때 면류관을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